이 영상에서는 가장 효과적인 거래 도구 중 하나인 V앱을 마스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V앱의 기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V앱은 거래량 가중 평균 가격을 의미하며, 거래량을 반영한다는 점에서 일반 이동 평균과 다릅니다. 왼쪽 메뉴에서 앵커드 V앱을 클릭한 다음, 차트에서 VM을 적용할 시작 지점을 클릭하면 차트에 표시됩니다. 여기 중간선이 VAP선입니다. 가격이 VAP선 위에 있을 때는 상승장 신호이며 지지선 역할을 하면서 매수 기회가 됩니다. 만약 가격이 VAP을 돌파하면 추세 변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가격이 VEP선 위에서 고점을 계속 높이는 것은 상승 추세이며 상승하는 과정에서 VEP선 근처에서 여러 차례 매수 기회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진입은 매우 긴 꼬리 캔들에서, 두 번째는 긴 꼬리 캔들에서, 세 번째는 매우 긴 꼬리 캔들과 캔들 색상 변화에서, 네 번째는 두 개의 역전된 긴 꼬리 캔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다시 말해, V 휩선에서 여러 번 매수 진입이 있었고 V 휩선을 명확하게 돌파하고 낮은 저점이 생기면 하락 추세 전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락 쐐기 패턴을 형성한 후 상방 돌파와 더 높은 고점이 나타났다면 매수 신호이며 새로운 상승 추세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여기가 실제 상승 추세의 시작점이므로 V 윕 기준점은 이 지점에 설정해야 합니다. 가격은 하락 쐐기 연속 패턴을 만들고 V웹선에서 반등하여 매수 기회를 줍니다. 가격이 패턴을 돌파하고 고점을 높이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더 낮은 시간대에서 매수 진입을 합니다. 가격이 V웹선 아래에 있다면 전반적으로 약세 시장을 의미하고 V웹선은 저항선 역할도 합니다. 가격이 깔끔하게 돌파하면 더큰 추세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전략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전략, VAP과 주요 지점 결합하기. 모든 지표와 마찬가지로 VAP도 단독으로 쓰면 안 되고 항상 가격 움직임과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 강한 상승 추세가 있으니 이 추세에 따라 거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전환 구간들이 중요한 지지 구간을 만들며 가격은 그 구간과 V웹선에서 긴 꼬리 캔들을 만들며 반등해 매수 기회를 줍니다. 고점을 연결한 추세선을 돌파하고 더 높은 고점을 만들면 조정이 끝나고 다음 상승 구간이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장중 낮은 시간대에서 매수 진입 시점을 찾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세번 반등해서 지지가 강하고 아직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가격이 상승해 고점과 저점을 높이며 확실한 상승 신호이므로 상승 모멘텀에 따라 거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지점이 상승 추세의 시작이므로 여기에 V p 기준점을 설정해야 합니다. 이 전환점들이 중요한 구간을 만들며. 가격은 그 구간과 v 웹선에서 여러 개의 긴 꼬리 캔들을 만들며 매수 기회를 줍니다. 위에 추세선을 그리고 가격이 이 추세선을 돌파하면 조정이 끝나고 다음 상승 구간을 나타내며 그때 장중 낮은 시간대에서 매수 진입점을 찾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진입 지점도 있습니다. 이 전환점이 핵심 구간이고 일부 트레이더는 이긴 꼬리 캔들에서 바로 진입했을 것입니다. VWEP 트레이더는 VWEP 선과 핵심 지지 구간에서 형성된 긴 꼬리 캔들에서 진입했을 겁니다. 이 지점은 더블 바닥 패턴입니다. 추세선을 돌파하고 고점을 높이면 낮은 시간대에서 추세 방향으로 움직이는 매수 진입 지점을 찾습니다. 여기 고점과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강한 하락 추세로 추세 방향대로 거래합니다. 이곳이 하락 추세의 시작점이므로 VWEP 기준점을 설정합니다. 이 전환점이 핵심 저항 구간으로 가격이 되돌림 후 저항 구간과 V 웹선에서 긴 꼬리 캔들을 만들면서 매도 진입 기회를 줍니다. 장중 추세 전환 신호가 확인되면 매도 진입 지점을 찾습니다. 이제 다중 시간대를 사용하여 장중 추세 전환을 확인하고 더 빠른 진입 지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RSI 다이버전스가 있었고, 주요 구간 아래로 깨지면서 더 낮은 저점을 만들어 상승에서 하락 추세 전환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하락 편향을 주므로 새로운 하락 추세와 하락 모멘텀에 맞춰 매도 진입을 찾아야 합니다. 하락 추세의 시작은 여기므로 여기에서 V웹 기준점을 설정합니다. 가격은 중요한 구간과 V웹선까지 되돌림 후 반응하는 긴 꼬리캔들을 만들며 매도 진입 기회를 줍니다. 가격이 그 구간에서 멈췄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서 반응이 있다고 무조건 매도 진입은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조정이 끝나고 하락이 시작됐다는 신호를 주는 추세 전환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추세 전환 확인의 한 가지 방법은 더 낮은 저점을 기다린 후 매도 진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빠르게 진입하고 싶다면 낮은 시간대에서 추세 전환 신호가 있는지 봐야 하며 그래야 매도 진입 설정이 진짜고 거짓 돌파가 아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더 낮은 시간대 차트를 불러와서 같이 보겠습니다. 왼쪽은 방금 살펴본 주요 시간대이고, 오른쪽은 같은 종목의 낮은 시간대 차트입니다. 여기에서 거래 설정 구간은 바로 이 구간입니다. 낮은 시간대에서 실제 가격 움직임이 보여서 이렇게 추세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가격이 추세선 아래로 내려가면 조정이 끝나고 다음 하락 구간이 시작되었음을 나타냅니다. 그때 더 낮은 시간대로 가서 진입과 청산 전략으로 정확한 매도 진입점을 찾아야 합니다. 만약 단일 시간대만 사용했다면 훨씬 아래에서 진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중 시간대를 사용하면 더 위에서 매도 진입을 할수 있어서 수익도 커집니다. 두 번째 전략으로 넘어가면 불완전한 V 웹과 일반적인 V 웹을 다루는 것입니다. 강한 상승 추세가 있으므로 추세에 따라 거래합니다. 여기가 움직임의 시작이므로 V웹 기준점을 여기에 설정합니다. 이 반전 지점은 중요한 지지 구간입니다. 이제 가격이 되돌리면서 이중 바닥을 만들고 V웹 근처에서 여러 개의 긴 꼬리 캔들이 생기지만 완벽하게 반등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여전히 V 웹선과 주요 지지 구간에 반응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유효한 매수 거래 설정입니다. 시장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완벽한 거래 설정만 기다린다면 최고의 거래 중 95%를 놓치게 됩니다. 추세선을 그려서 위로 돌파하고 더 높은 고점을 만들면 낮은 시간대에서 매수 진입을 할수 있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강한 상승 추세이므로 추세에 따라 거래합니다. 여기가 움직임의 시작이므로 여기서 V웹 기준점을 설정합니다. 이 반전 지점은 중요한 지지 구간입니다. 가격이 되돌리면서 이중 바닥을 만들고 V웹 근처에서 여러 개의 긴 꼬리캔들이 생기지만 완벽하게 반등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핵심 지지선과 완벽하게 일치하여 고품질의 매수 거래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추세선을 그리고 위로 돌파하며 더 높은 고점을 만들면 낮은 시간대에서 매수 진입을 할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